가자. 안녕하세요. 맛있는 음식을 찾아다니는 먹방 꽁여사예요. <laughs> 저는 지금 남편이랑 같이 집 앞에 있는 치킨집에 가려고 해요. 간만에 치맥이 땡겨서 먹으러 가려고요. 가자. 가볼게요. 먹방 꽁여사 한번 해? <laughs> 염들. 먹방 꽁여사 한번 해? <laughs> 메뉴 한번 볼게. <clears throat> 아, 맞다. 존댓말로 바꾸기로 했지? 메뉴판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있고 뒤에 보면은 또 있어요. 여기 지금 인스타그램 이벤트도 하고 있어요. 짠. 안녕하세요. 짠. 하지 마. 서비스로 주신 한치야.
반말하지 말라고.
아, 맞다. 서비스로 주신 한치예요. 제가 인스타그램에 예전에 한번 올렸더니 사장님께서 기억하시고 서비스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여보, 찢어. 아, 찢어라고. 저번에 먹었던 게 나는 한치인 줄 알았더니 방건조 오징어 같다, 그치? 근데 그거 되게 맛있었는데. 뭐 하는 거야? 빨리 찢어. 이거 어머님이 보시면 혼나는 거 아니야?
서방님한테 이딴 거나 시키고.
<laughs> 아, 던지지 마. 왜 이래.
이딴 거나 시키고.
<laughs> 아, 진짜. 됐다.
서방님한테 이딴 거나 시키고.
<laughs> 그럼 누구한테 시켜?
건방지게.
짠.
안녕하세요.
<laughs> 주문한 순살 <laughs> 하지 마.
통닭에 왔는데 마누라가 못 먹게 자꾸 방해해요. 짜증나 죽겠어요.
<laughs> 하지 마. 지금 순살 반반 치킨이 나왔어요. 얘는 양념, 얘는 후라이드. 자, 잘 먹겠습니다. 먹어도 돼.
통닭에 왔는데 마누라가 못 먹게 짜증나게.
<laughs> 대박. 감자튀김도 서비스로 주셨어요. 하지 마. 잘 먹겠습니다.